제십육 대 김광일 회장님의 이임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정기총회이자 이 년마다 돌아오는 사우회 회장 이취임식 자리입니다. 세월이 참으로 빠릅니다. 취임한 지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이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취임 첫 해는 창립 삼십 주년 기념 행사를 다양하게 거행하였습니다. 창립 유공자 삼십 인 선정, 사이버 박물관 설립, 창립 삼십 주년 기념식 등 의미 있는 사업들을 추진하였고, 문화유적 답사를 천안 독립기념관과 현충사를 탐방하는 등 현장 탐방 행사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장춘 선배님의 지원과 우리 사이버 위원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별도 비용을 들이지 않고 케이비에스 사이버 박물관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등산위원회의 남산 둘레길 트레킹과 청송중앙산 등산, 사진위원회의 수원 화성 촬영대회와 반포 세빛섬 야간 촬영 등 활발하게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케이비에스 본사 및 공중파 방송사의 경영난으로 오십오 년 동안 이어오던 방송의 날 축하연이 취소되는 등 지상파 방송에 공통된 어려움이 시작되면서 본사 지원금도 삼 년에 걸쳐 매년 삼십 퍼센트씩 대폭 삭감되고 있어서 우리 케이비에스 사후에도 불가피하게 긴축 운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해인 작년 이월부터는 세계적으로 번지고 있는 코로나 사태로 사회생활이 점차 위축되면서 운신의 폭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하반기에는 코로나 사태로 중지됐던 케이비에스 사우회 친목 행사가 사회적 거리두기 등 방역 지침을 철저히 지킨다는 전제 아래 가까운 장소를 선택해 여러 차례 나누어 소규모로 진행하는 방법으로 가을철 친목 행사를 통해 우정을 더욱 돈독히 하는 계기가 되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여성위원회는 오스템 임플란트 회사를 방문하여 치아 건강에 대한 견문을 넓혔고, 낚시위원회는 영종도 앞바다에서 쭈꾸미 낚시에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사진위원회는 확 트인 넓은 공간 일산 호수공원에서 촬영대회를 열었고, 문화답사위원회와 등산위원회는 북한산 둘레길과 고려초기 창건한 비구니 사찰 진관사를 방문해 삼일 운동 당시 태극기를 숨겨놓았던 시대적 배경과 진관사가 비구니 사찰이 된 사유 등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도 하였습니다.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우리 케이비에스 사우회 회원 중에는 아직까지 코로나에 감염되었다는 얘기를 듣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각별한 주의로 우리 구성원 가족 모두에게 피해가 없었으면 합니다. 존경하는 선후배 회원님, 이제부터는 케이비에스 사우회 십칠 대 회장으로서 우리 사우회를 이끌어갈 문인수 회장님을 중심으로 한 가족이 되어 시대 변화에 신속히 대응하면서 더욱 도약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동안 저를 도와서 함께 애써주신 십육 기 집행부 부회장님들과 감사님, 이사님들, 아홉 개 친목단체 위원장님들과 위원님들, 권오철 사무총장과 사무국 요원들에게 감사드리고 격려와 후원을 해주신 선배님들과 회원 여러분들에게도 깊이 고개 숙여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 년 동안의 아름다운 추억들을 오랫동안 간직하면서 잊지 못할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제십칠 대 문인수 회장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사우회우 여러분, 에, 안녕하십니까? 제십칠 대 사우회장 문인수입니다. 저를 사우회장으로 선임해 주신 추천위원님들과 지금 이, 이 자리에 함께 참석해 주신 전임 회장님들, 그리고 선후배 회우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직접 뵙고 인사드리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마는 머지않아 이 코로나 사태도 진정이 되고 회우 여러분들을 직접 뵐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십 대 고 김흥구 회장님의 권유로 사우회에 가입한 이래 십삼 년을 사우회와 고락을 함께 하면서 회보 편집과 취재, 그리고 독서토론위원장 등을 거치면서 사우회의 모든 일에 깊숙이 관여해왔습니다. 그래서 사우회 사정에 대해서 그 어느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우리 사우회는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일일 사단법인 한국방송공사 사우회로 발족한 이래 방송사 사우회로서는 가장 긴 역사와 전통을 쌓아왔습니다. 그리고 삼천 명에 가까운 회원을 포용한 국내 최대의 방송 친목단체로 성장했습니다. 초창기에는 아이엠에프라고 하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리기도 했지만 사회를 지켜내겠다는 우리 회원 여러분들의 굳은 의지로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오늘의 역사와 전통을 쌓으면서 회우 여러분들의 안식처로 굳게 자리 잡았습니다. 지금도 우리 사회를 둘러싼 대내외적인 여건이 만만치 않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코로나의 습격으로 재정적 타격은 물론 각종 친목 활동이 위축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가 사회를 아끼는 한결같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코로나의 위기를 뚫고 더욱 탄탄한 조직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사회는 곧 삼천 명 회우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저는 삼천 명 시대야말로 우리 사회가 한 걸음 더 도약하는 중대한 변곡점이라고 하는 사실을 가슴 깊이 새기고 있습니다. 이런 뜻에서 삼천 명 전체가 함께 움직이고 함께 숨을 쉬는 가족 같은 조직이라는 데 그 의미를 두려고 합니다. 직종이나 세대 차이에서 오는 보이지 않는 간격을 허물고 하나가 되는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첫째도 하나요, 둘째도 하나입니다. 우리가 하나 되면 정관에 명시된 친목단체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의사결정의 투명성을 통해서 우리들의 화합과 동참을 이끌어내는 끈질긴 노력이 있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귀를 크게 열어서 원로 회장님들과 고문님 그리고 회원님들의 의견과 조언을 듣고 그것을 사회 운영에 적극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종 재료를 조화롭게 비벼야 맛있는 비빔밥이 되듯이 회원님들의 서로 다른 의견을 잘 비벼냄으로써 기대고 싶고 의지하고 싶은 사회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 사회는 내 집 같은 따뜻한 조직으로 거듭 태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을 터놓고 소통할 수 있는 사회, 즐거움은 더하고 외로움은 서로 나누는 사회, 이런 사회가 바로 제가 지향하는 비빔밥 같은 사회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서로 존중하는 분위기를 정착시키고 소모임 등 새로운 패턴의 친목 활동을, 친목 활동으로 코로나 사태로 위축된 분위기를 혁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사우회 홈페이지도 개선해서 볼거리 많은 정보마당으로 탈바꿈을 하고 사우회보 편철 작업 등 사우회 역사를 정리하는 일도 적극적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미가입 청년 또는 여성 회원, 회우 확장운동을 전개함과 동시에 재정위기 극복을 위한 광고 유치와 부대사업 개발, 그리고 본사 지원금의 원상 회복을 위한 끈질긴 협상 노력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든 일들이 저 혼자의 노력으로 되는 일은 결코 아닙니다. 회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믿음이 있어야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회원 여러분, 저를 도와주십시오. 제가 약속드린 이런 일들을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지원과 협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꽃다발 정정이 있겠습니다.
제가 그만하시고 제가 사후에 예, 예, 그만하시고 제가 사후에 예, 예, 그만하시고 제가 사후에 할 수.